안녕하세요, 엄엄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파피플레이 타임 챕터 쓰리가 나왔죠? 근데 여기 파피플레이 타임 챕터 쓰리가 로블록스에도 나온다고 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이거 이상한 이거 만들자가 이상하게 만들어가지고 제가 지금 머리가 하얗습니다. 어, 어디 있냐? 캣닙은 어디 있냐고 한 사람도 있는데 저기 보이죠? 아, 보이죠? 어, 도망쳐! 어. 여러분들, 이러고서는 안 됩니다. 어떤 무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무기가 필요한데요. 무기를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무기가 잔뜩 많네요. 여러분들, 이거 양탄자랑 이거 두 개 필요하죠? 이거 뭔데? 아, 이거 점프하는 거죠. 자, 이거 양탄자 타고 가보겠습니다. 이게 양탄자죠. 양탄자 사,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양탄자 여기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아, 여기 점프맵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양탄자 놓고 저기요? 어, 이거 캣닙, 이거 캐릭터도 있네요. 챕터 쓰리에 나오는 애들. 걔 누구지? 나 이름 모르는. 나 저 캣닙만 알아. 아, 저기, 아, 저기 파나봐. 파는 거 아닌가? 파는 거잖아. 어디 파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나게 즐겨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기 점프맵 엄청 어렵더라고요. 제가. 아니, 어딨냐고. 어, 아, 여기 있군요. 저는 제일 아는 사람이니까. 까널 버신. 와, 캣닙이다. 여러분들, 저 그러면 캣닙이랑 친구가 되는 거예요. What? 캣닙이랑 친구가 됩니다. 갑니다. 캣닙아. 어, 저기 캣닙인데 캣닙 캐릭터를 그냥 뭐, 뭐? 캣닙이랑 친구가 돼야 돼. 캣닙 가자. 안녕, 친구들. 나랑 같이 살자. 나는 너무 귀엽잖아. 어디가 진짜.
얀탄자 태그. 나 너무 귀엽지. 어, 나 죽이지 마! 죽였어. 너네들도 이제 없애버리겠습니다. 얘네들 없애는 방법 알죠? 이거 사고 이거 사고. 먼저 얀타자 마크. 친구. 아, 캣닙 캐릭터가 어딨지? 근데? 근데 캣닙 캐릭터 찾아보겠습니다. 근데 저거 뭐예요? 이 캐릭터도 있나고? 이 캐릭터도 있는데요. 이거 뭐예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 있네요. 응? 일단 캣닙 하고요. 얘 없애버릴 거예요. 없애버릴 거예요. 야, 일로와, 친구. 야, 와. 와봐. 야, 와봐. 근데 없애버린 방법은 제가 연습해서 알아요. 아니, 왜 그쪽으로 가? 보여주겠습니다. 잘가! 이러면 됩니다. 근데 다, 여러분들 이제 죽은 거 아니에요? 영상은 저 왜 있냐? 어, 너도 마무리 해줄게, 내가. 너도 마무리 해줄게, 그래. 어? 캣닙도 살아있네. 역시 무적이야. 일로와! 일로와! 너도 없애버릴게. 일로와, 친구. 친구, 일로와. 들어. 아니. 어떡해, 이거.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연구원이 지나가고 있다. 야, 야, 너 죽었니? 내가 없애줄게. 나 달리기 빨라. 왜 이렇게 느리지? 이게 빠른가? 와! 슈퍼 점프! 자, 아니, 연구원 뭐해? 네, 풍선이 필요 없네요. 여러분들 점프맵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점프맵이 두 개가 있거든요. 한 개, 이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놀 때가 아니야! 놀 때야. 어, 나, 나 끼었어. 어떡해. 점프맵 한 대가 어디 있지? 사라졌어. 어디야? 어, 여기. 친구야, 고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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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얘 총 뭐야?
어, 온다! 야, 온다! 온다! 야, 얘 가둬버리자, 그냥. 가둬버려. 어떻게? 어, 아니, 이거 어떻게 가둬? 아니, 진짜 로블록스는 뭐냐고. 다 터들렸어. 아, 이걸로 그냥 낙찍찍 하자. 나 일로 와. 나 티 안 입을게. 뭐야? 아, 이거 타면 돼. 너 일로 와. 아! 이거 뭔데? 여러분들 이거 못 믿고 저. 안 되겠다. 새로운 거 없나? 일단 이거 풍선 하늘을 나는 건 전부 다 살 거야. 하늘 나는 거 이것도 하늘 날죠. 아, 이러고 도망치면 되겠구나. 제가 캐릭터 설명 로블록스 어떤 설명 해줬죠? 어이, 목, 목, 목 돌아갔는데? 저 아까 전에 캔디 목 돌아갔어요. 일로와. 나 목 돌아, 아니, 아, 한 발 늦었습니다, 여러분들. 뭐냐? 안 되겠다. 이것만 필요해, 여러분들. 이것만 필요한 거 알죠? 캐노에 필요 없어. 근데 다른 거 없나요? 아, 여기 있다. 아, 전. 가자! 야, 돈이야. 어, 온다! 온다! 없애버려! 근데 이러고 제가 하하하 보이죠? 이게 나라고. 따따따라따라따라따따따라. 엄엄사 유튜브 유튜브 즐겨. 아, 진짜. 이제 이거 타고 그냥 가겠습니다. 타자. 왜 안 타자? 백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야, 친구야, 가자. 아니, 너 차보다 빠르구나. 네, 알겠습니다. 캣닙이 차보다 빠른 걸.
저 운전 잘해요. 저 운전 면허증도 땄습니다. 버스 저 운전했고요. 놀이터에 한번 난 일단 죽어버리자. 아! 진짜 죽어버리자 하니까 죽어버렸네요. 근데 여기 어떡하죠? 가보겠습니다. 짜자자자자자자. 이게 더 이상 못 사. 스파이더맨! 어, 안 되네. 스파이더맨, 이게 스파이더맨이야. 가자. 스파이더. 이건 뭐야? 스파이더맨 아니야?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정의를 지켜주마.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가자. 거미줄 냅터. 어, 누구야? 야, 안 돼. 아, 진짜 열받아. 네, 여러분들 풍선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선. 또 지나갔네. 아, 이거 왜 화면 조절이 안 되지? 기분 나쁘게. 그쵸. 가자! 와! 어! 아, 여러분들 아쉽습니다. 이렇게 일 끝나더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빠이빠이.